길었던 지루했던 월화수목금요일, 가슴 답답했던 서러웠던 불쌍한 나를 위한 선물, 산바람 흙냄새 나를 오라 손짓하는 저 바다, 기다려라 나는 간다 저 들판 사이로.
텐트 있어도 아무 데서 하면 됩니다. 아무 뭐 의자 같은 데 잡고.
부족함 없는 날씨와 가슴을 적시는 노래, 이 순간 난 누구보다 완벽한 주말인 듯해. 내 맘속에 커튼을 걷고서 나를 안아줄 곳으로 떠나자. 모두 던져버리고 빈틈없는 내 하루하루 속에 마치 꿈 같은 여행을 떠나자. 붉은 노을 속으로. 길었던 지루했던 월화수목금요일, 가슴 답답했던 서러웠던 불쌍한 나를 위한 선물, 산바람 흙냄새 나를 오라 손짓하는 저 바다, 기다려라 나는 간다 저 들판 사이로.
아, 네.
부족함 없는 날씨와 가슴을 적시는 노래, 이 순간 난 누구보다 완벽한 주말인 듯해. 내 맘속에
게스트하우스도 물어봤는데 오늘은 다 안 된다고 합니다.
커튼을 걷고서 나를 안아줄 곳으로 떠나자.
풍경이 장난 아닙니다.
모두 던져버리고 빈틈없는 내 하루하루 속에 마치 꿈 같은 여행을 떠나자. 붉은 노을 속으로 빈틈없는 내 하루하루 속에 마치 꿈 같은 여행을 떠나자. 붉은 노을 속으로 랄랄라라 그곳으로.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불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질 않네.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라라랄랄랄라라 랄랄라라랄라. 아침이 늦어져서 모두들 배고파도 함께 웃어가며 식사를 기다리네.
이따 쭈꾸김치도 한번 담아보려고요.
김치, 아, 김치 너무 맛있겠다.
반찬은 한두 가지 집 생각나지만은 시큼한 김치만 있어주어도 내게는 진수성찬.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라랄랄랄라라 랄랄라라랄라. 밥이 새까맣게 다 버려 못 먹어도 모기가 밤새 물어도 모두가 웃는 얼굴 암만 생각해도 집에는 가야 할 텐데 바다가 좋고 그녀가 있는데 어쩔 수가 없네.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라
그중에서 구경하다가 이제 거기서 뭔가 계획을 잡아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갈까? 어디로 갈까? 몰라도 어쨌든 출발은 했잖아.
근데
처음으로 떠난 길 뭐라 쓰면 좋을까? 지금 이 순간이 좋아.
운전해서
싱어송 노래나 부를까? 괜찮아 속삭이는 바람이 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아 다독이는 비가 내려.
일부러 하는 여행이라서 예.
괜찮아 반짝이는 햇살이 보여. 괜찮아 날 그리는 네가 있어.
젊은 피가 필요하다.
낮인데도 깜깜해 표지판 하나 없는 곳 난 누굴까?
아,
또 여긴 어딜까? 맘대로 떠난 길 마음만큼 못 가도 지금 이 순간이 좋아. 싱어송 노래나 부를까? 괜찮아 속삭이는 바람이 불어. 괜찮아 다독이는 비가 내려. 괜찮아 반짝이는 햇살이 보여.
고무 안 잡혀서 아 이거 오늘 보면서 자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 날 그리는 내가 있어.
송 마을 회관이고요.
우리가 이어지는 곳 어디라도 좋을 거야.
마을.
어디서 만날지 몰라. 오늘은 만나기 좋은 날. 괜찮아 속삭이는 바람이 불어. 괜찮아 다독이는 비가 내려.
괜찮아 반짝이는 햇살이 보여. 괜찮아 날 그리는 네가 있어. 오늘은 좋은 날.
안녕하세요. 무전여행을 끝내고 잘 돌아왔고요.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제가 느낀 점을 좀 영상에 담아놓고 저도 한 번씩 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느낀 점이 총 두 가지가 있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이 세상에 못할 건 없구나 라는 겁니다. 제가 처음 무전여행 간다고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이 안 된다고 했어요. 하루 이틀 만에 돌아올 거라고, 아니 하루도 못 채울 거라고. 요즘 같은 시대에 어떻게 차를 누가 태워주냐, 코로나도 있고 요즘 같은 시대에 누가 널 믿고 태워주냐, 이런 말을 했어요. 근데 그분들은 무전여행을 하지 않으신 분들이었거든요. 그냥 철저하게 무시했죠. 그리고 제가 하려는 걸 했어요. 저도 진짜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 해봤거든요. 정말 어렵겠다. 하지만 이걸 내가 성공하면 그만큼 더 많은 걸 얻을 것 같다 라고 해서 결심을 해서 바로 출발했고요. 그만큼 전 많은 걸 얻었다고 생각해요. 사람들을 보고 그리고 경험. 내 자신을 한계를 짓지 말자. 확률에 기댄 핑계를 내지 말자. 두 번째는 이게 웃길 수도 있겠지만 난 정말 운이 좋구나. 이게 100% 제 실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무전여행 잘 갔다 온 게 제 실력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다른 분들의 실력이 저에게 에너지를 줬기 때문에 성공을 한 거고, 결국에는 운이라는 게 정말 잘 따라줬던 것 같아요. 모든 면에서. 그리고 자만하지 않아야겠다. 항상 자만하지 않고 주변에 좀 감사하며 살자. 이게 두 번째 느낀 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어깨가 너무 아프고 포기하고 싶네요. 과연 할 수 있을까?
안전운전 하십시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노숙을 할까 합니다. 아, 이제 사진 한 개 혹시 찍어도 될까요? 사진 한 개 찍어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석천 아주머니랑 제주 아주머니. 반갑습니다. 꿀. 최고의 필수템. 감사합니다. 네. 그죠? 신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공무원분이랑. <laughs> 아, 키가 반갑습니다.
네.
드라이버입니다, 드라이버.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원까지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천까지 가신다 했죠? 네. 네. 파이팅입니다. 자전거로 신천까지. 파이팅! 파이팅! 수능 한 달 남은 19살. 안녕하세요. 파이팅 하세요. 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상남에서 마지막 <laughs> 도움주신 여기 주유소 직원분이시죠?
예, 맞아요.
감사합니다. 네, 달려가러 가겠습니다.
수고하시고요.
네.
예.
<laughs> 갈게요.
들어가세요.
네. 그래도 상남에서 여기까지 데려주셔서 고마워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 한번 가겠습니다. 아.